교재 97페이지 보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이른 아침에 빈 무덤을 발견하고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에게 말합니다. 그들은 달려가서 빈 무덤을 발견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서 울고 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올라간다는 소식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결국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성령을 받으라며 숨을 내쉬십니다. 도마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으나 예수님께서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라는 말씀을 듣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확인하고 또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리고 제자들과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의 부활을 친히 보여주시는 참 희망에 찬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1절 한번 보시죠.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으로 왔다. 그런데 이 본문을 다른 본문하고 보면 막달라 마리아 혼자 온 게 아니고요, 다른 여인들과 함께 이렇게 와서 예수님의 빈 무덤이 어떻게 됐나 하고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절 후반절에 보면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2절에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습니다. 자, 베드로라는 인물이 나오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가 나옵니다. 누굴까요? 요한입니다. 요한. 예수님 제자 중에서 가장 어린 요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만히 보면 자기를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가복음에도 홑이불을 두르고 도망간 자가 마가인데 마가는 자기다라고 말하지 않고, 사도 바울도 보면 그 세 번째 하늘에 올라간 자가 자기인데 그런 자를 아노라, 자기 이름을 말하지 않고 좀 겸손하게 제3자로 지칭하는 경향이 있는데 2절에도 시몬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에 갑니다. 3절에 보면 무덤에 가서 보고 둘이 같이 확인을 하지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베드로와 요한이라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한 아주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그런데 6절, 7절에 가서 무덤에 들어가서 세마포가 놓였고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러니까 이게 도적질하지 않았다는 증거죠. 도적질을 했다면 누가 올까 두려워서 통째로 가져갔겠죠. 세마포고 뭐고 다 가져갔지만 그걸 그대로 두고 몸만 살짝 빠져나간 것처럼 나갔다는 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6절과 7절이 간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십시오. 9절 보시죠. 9절. 자, 9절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8절에는 믿었다라고 말하는데 9절 10절에 보면 믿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8절에 무덤에 가서 들어가 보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하는 것이 8절에 믿었다는 뜻입니다. 9절에 그래서 부활하신다는 것을 아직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는 것은 믿었는데 우리가 지금 믿는 예수님의 부활은 온전히 믿지를 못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아니 빈 무덤을 보고 남들도 아니고 제자들이 어떻게 그걸 못 믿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또 한편 베드로와 요한 입장에서 보면 죽었다가 부활한 경우가 없으니까 이걸 실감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제대로 믿지를 못한 겁니다. 그래서 10절에 각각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걸 믿었으면 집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제자들에게 가서 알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야 되는데 빈 무덤만 확인했지만 예수님이 정말 부활했다는 믿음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보면 믿음이 적은 상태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베드로가 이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 요한복음 끝나고 나서 이제 사도행전 넘어가는데 시기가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요. 예수님 부활하고 승천하신 다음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충만했을 때 베드로가 한 번을 설교해서 3,000명이 주님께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한 것도 베드로고 오늘 본문의 빈 무덤을 확인하고도 부활을 제대로 믿지 못한 것도 베드로인데 그 베드로가 얼마 후에는 성령에 충만하게 되었을 때 엄청난 위대한 기적을 일으킵니다. 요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의 빈 무덤을 확인했는데도 제대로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이후에 성령 충만을 받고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끝까지 봉양하는 아주 훌륭한 이 마리아의 후견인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만 보면 베드로도 부족하고 요한도 부족한데 이 부족한 자들이 얼마 후에 성령의 충만을 받은 다음에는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 예수님의 가족을 평생 보호하는 훌륭한 제자로, 명실상부한 제자로 거듭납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부족해도 지금 연약해도 그 모습으로 단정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무한한 영적인 가능성을 보시고 제자들을 격려하시고 제자들에게 부활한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여러분의 믿음이 여전히 부족하고 여러분의 자녀들의 믿음이 여전히 부족해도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 듣고 열심히 예배드리면 그들도 연약한 제자가 위대한 복음 전도자 베드로와 요한으로 거듭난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자녀에게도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부지런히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현재는 부족한 베드로지만, 현재는 부족한 요한이지만 훌륭한 신앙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경회를 갔는데요, 아이들이 꽤 많이 왔습니다. 그 교회 아이들이, <clears throat> 어린애들이 참 꽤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쓰다듬어주고 인사하고 왔는데요, 그 참 중요한 그 애들이 사실은 말씀 사경에 와서 1시간 이상 말씀을 듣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참 설교하고 나서 걔들 불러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장래 희망이 뭐냐 하고 기도도 해주고 했는데 그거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 아이들 자라면서 다 까먹겠지만 이런 신앙의 좋은 경험이 그 아이들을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여러분 보기 안타까워도 교회학교 선생님들도 아이들이 어떻게 될까? 사실 우리 교회에 지금 계시는 많은 분들도 어릴 적에 철없는 시절을 다 지난 겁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변화시키시고 자녀를 변화시켜 주시고 묘목이 거목이 되도록 영적인 거목이 되어 수많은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이 될 줄 믿고 끝없이 격려하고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후에 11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19절 보십시오.
자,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주님께서 평강을 기원하십니다. 그리고는 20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손과 옆구리에 상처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21절에 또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나 하십니다. 22절 말씀. 자, 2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따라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부활 후에 이 중요한 순간에 성령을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clears throat> 그 정답을 이미 <clears throat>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이제 부활하시고 50일 정도 있다가 승천을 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몸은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부활을 증거하는 용감한 이 복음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육체로 보이는 예수님은 승천하셨으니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담대한 복음 전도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눈으로 예수님을 육체로 뵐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뭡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중심에 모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끝없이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소서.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셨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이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clears throat> 자동차를 타고 어딘가를 갈 때 아무리 차가 새 차고 아무리 차가 좋아도 예를 들어서 휘발유 차 같으면 기름을 주유하지 않으면 그 차는 무용지물입니다.
아무리 차가 좋아도 뭐합니까? 기름 없으면 차가 못 가는 걸요. 똑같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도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끝없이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말씀을 깨닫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가 크고 작은 어떤 일을 만나도 거뜬하게 그 모든 일을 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함께 하셔서 이 새벽에 오셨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우리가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면 성령에 푹 잠겨서 충만한 상태가 되어야 주님 뜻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으로 여러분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모든 묵상이 여러분의 뜻이 주님 뜻대로 살아가셔서 주님께서 복 주시고 주님께서 대신 살아주시는 영광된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방금 우리가 읽은 대로 19절부터 23절에 성령을 받으라 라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기억하십니다. 19절 맨 마지막에 보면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21절에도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26절도 보십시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따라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사실은 이 말씀을 하기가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면 쉬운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19절에 제자들이 모여 있을 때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였습니다. 유대인을 두려워했다는 게 뭡니까? 이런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을 아직까지 제자들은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제대로 못 믿었고 이들도 두려워합니다. 그러니 문을 꼭 닫아놓고 야, 큰일 났다. 이제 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였는데 우리도 죽이려고 하지 않겠냐? 야, 우리 이러다가 다 죽는 것 아니냐? 어떡하냐? 이러고는 그 종교 지도자들과 하수인들이 들어올까 두려워서 문을 꼭꼭 닫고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 생각하면 기가 막히는 일 아닙니까? 얼마나 한심해 보이겠습니까? 탁 나타나셔서 야, 참 너희들 답답하다. 내가 3년 내내 기적을 행했는데 어떻게 한 명도 똑바로지 않고 이렇게 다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냐? 좀 아유, 내가 참 답답해서 베드로, 요한, 너 빈무덤 가봤지? 그러고도 이러고 있냐? 너희가 그러고도 제자냐? 이럴 법도 한데 한마디를 안 하십니다. 예수님이.
19절 끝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도 반신반의한 거겠죠. 제자들이 예수님인가? 유령인가? 귀신인가? 그러니 예수님이 20절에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아, 나다. 뭘 딴 생각하냐? 내가 부활했다니까. 또 21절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26절에 도마가 뭐라 그럽니까? 도마가 25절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한 모습을 못 보았기 때문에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여러분, 이게 사실 제자가 할 말입니까? 제자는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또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주제가 두 가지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평강이 있으라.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면 우리는 용서하고 화해하고 평안할 수 있다. 내가 정말로 성령에 충만한 자인가 하는 것은 누군가 용서하기 어려운 자를 용서하고 품어주고 평안을 선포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의 성품을 본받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품을 본받게 하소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22절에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이어지는 23절에 용서하라 이 말씀하셨습니다. 22절에 성령을 받으라, 23절에 용서하라. 여러분, 참 이게 어렵습니다. 작은 일은 용서할 수 있는데 큰 일은 용서하기 어렵죠. 용서하라, 평강을 선포하라. 이것은 성령이 충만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 한심한 제자들에게 한마디 꾸짖지 않으시고 평강을 선포하시고 용서를 선포하신 것처럼 오늘 용서하기 어려운 자도 용서하고 화해하기 어려운 자도 여러분이 먼저 화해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충만히 역사하셔서 여러분과 그분들과 많은 이들에게 이제 대림절이 시작되는데 아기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의 삶으로 전하는 복된 성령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본문에 보니 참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 초대교회 지도자로 거듭난 것처럼 지금 내가 연약해도 주님 말씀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려서 정말로 주님 앞에 명실상부한 제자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시고 화해하고 용서하고 평강을 선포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 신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